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인국입니다. 인스타 라이브 이후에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미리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별한 거 있다고. 라이브를 하면서 한 번도 해보지 못했지만 한 번쯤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짜잔. 술 먹방. 오늘 한번 특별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소주부터 까고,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술 먹방인데 안주를 뭘 준비했냐? 보이십니까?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숙회랑, 이게 좀 대박이야. 굴찜. 야, 굴찜이랑, 그리고 이거는 배달시켜 먹었는데 이거는 이제 서비스 받은 거예요. 기분 좋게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건배. 다짜고짜 먹방. <laughs> 다짜고짜 그냥 먹방부터 시작해버리는. 아, 진짜 맛있다. 큰일 났는데? 우와, 요즘 살 빠졌냐고? 아, 저 살찐 상태 그대로예요. 그런 걸 물어봐. 오늘 소주 몇 병 준비했나요? 사실 사놓은 거는 한 3병 사놨는데, 그러니까 첫 술 먹방이잖아요? 그냥 한 병만 간단하게. 지금 술 드실 분들은 저와 함께 짠 하면서 먹어요. 이번에는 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애호박을 좀 잘라가지고 오징어랑 같이 간장 소스에다가 엄청 달아요. 저 평소 주량이요, 좀 그때그때 달라요. 그러니까 혼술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일단 기본은 한 2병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요즘은 혼자 술 먹을 때 빨리 취하고 싶어가지고 그 빨간 뚜껑 아세요? 빨간 뚜껑 참이슬? 그거를 먹습니다. 그거 먹으면 좀 더 빨리. 또 굴을 한번, 자, 하나 잡아서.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걸 딱 떼가지고 초장에다가, 그거 할 줄 몰라 나. 이거 하라고? 와, 저 진짜 먹방에 진심이에요. 밑에도 좀 보여주면서 먹으면 좋을 텐데 저희가 다음에는 좀 이 상을 좀 올리는 거를 해가지고 해볼게요. 짠! 와, 기가 막힙니다. 해장하는 방법 궁금하다고요? 저는 뭐 다 해봤어요. 자기 전에 이온음료 진짜 미친 듯이 먹고, 어떤 분은 양식, 뭐 햄버거 이런 거 해장하고, 짜장면, 라면, 뭐 돼지국밥 다 해봤는데 먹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잠입니다. 잠. 뭐라도 조금 먹고 그냥 계속 자면 술이 깨더라고요. 그게 제일 깔끔하고. 술버릇 있냐고요? 술버릇 요즘 아예 없어요, 거의. 나 술버릇 있냐? 뭐?
더 먹어요.
에, 더 먹는데요.
<laughs> 짜증나네. 쟤 왜 왔냐? <laughs> 준또가 놀러 왔어요. 갑자기 술방 하게 된 계기요. 예전부터 저 뭐 팬미팅이나 팬분들이랑 이런 소통을 할 수 있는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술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가장 빠른 게 이렇게 라이브를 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훌륭하네. 오늘도 뮤지컬 연습했냐고요? 아, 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몬테크리스토 작품을 지금 이제 열심히 연습 중에 있어요. 얼마 전에 목 상태가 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병원 다녀왔어요. 목 안에 검사를 해보니까 뭐 다행히 어디가 안 좋거나 이런 것보다 그냥 좀 지쳤대요. 그냥 좀 쉬면 된다고. 아, 그리고 제가 먹는 중에 미리 좀 뽑아봤어요. 미리 질문을 받아서 뽑아봤는데 여기 사인을 왜 한 거야? 매니저님이 사인을 해놨네요. 어이없어. 여기서 몇 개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처음 거 생일에 뭐 했나요? 저 생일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 히비키 있죠? 위스키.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눈 뜨자마자 오늘 생일이지? 이러고 가만히 있다가 마셔야겠다. 그냥 눈 뜨자마자 바로 낮술부터 했습니다. 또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자다가 다시 눈 떠서 또 먹었어요. 거의 하루 만에 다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행히 다음날 숙취는 크게 없었어요. 다행히. 소년들 무대 인사 진짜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 소년들 영화 VIP 시사회를 했어요. 어차피 저 뮤지컬 연습도 하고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그러면은 그냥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이래서 갔거든요. 근데 PD님이 저한테 갑자기 인국 왔어? 무대 인사 올라가야지. PD님 저 무대 인사 안 하기로 했었잖아요. 아이 괜찮아, 너 지금 모습 되게 멋있어. 제가 어떻게 입었냐면 추리닝 입고 최애 모자 있잖아요. 그거에 마스크 끼고 이러고 갔는데, 근데 갑자기 옆에 설경구 선배님이 야, 그게 너야. 딱 서인국이잖아. 올라와. 그래서 트레이닝복 입고 무대 인사를 14번 했습니다. 전지 못 알아볼까봐 <laughs> 안녕하세요 서인국입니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초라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이제 영화 소년들 잘 봐주시고 소문 좀 많이 내서 영화 잘 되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었죠. 소년들과 멸망이 차이가 큰데 어떻게 준비했냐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과거 현재 있으니까. 그래서 감독님한테 과거 씬에 한번 제대로 한번 찌워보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때 한 86kg 했나? 88kg 했나? 아무튼 그 정도로 막 엄청 먹어대면서 찌웠어요. 그러고 이제 한 달 시간 있었나? 그때부터 좀 굶기 시작했죠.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저 정도로 내가 많이 찌우고 많은 걸 내려놓고 했구나. 아, 지금 다이어트 중이냐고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현재 다이어트 중입니다. 열심히 하진 않아요 요즘. 와, 진짜 예전에 그 열심히 했던 그게 힘든 기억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좀 건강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살 뺄 게 어딨냐고? 거짓말. 거짓말쟁이. <laughs> 운동 루틴. 아, 운동 루틴 이러면 또 우리가 또 재밌지. 그거 용어 다 아냐? 우리가 했던 거?
용어 모르죠.
용어 모르는데 제일 좋아하는 거 등 운동 제일 좋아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고 특별히 어떤 자세가 너무 좋아서 그 부위가 너무 잘 먹어요. 그게 저는 등이에요. Lat pulldown, seated row, arm pulldown, one arm row 세트로 좀 많이 합니다. 프리 웨이트보다는 머신류를 많이 해요. 그 프리 웨이트를 하면은 근육량이 빨리 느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저는 좀 무서워서. 그리고 잠시만요. 한 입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오징어가 이렇게 달아. 아, 그리고 굴찜 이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라서 굴찜 훌륭합니다. 오늘 생각지도 못했어요. 원래는 대하구이를 시켰는데 오늘 대하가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그 가격에 맞는 게 뭐가 있어요? 이랬더니 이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럼 그걸로 주세요 했는데 배 어느 정도 찼냐고요? <laughs> 참, 사람은 뭘로 보고 요거 먹고 지금 배가 찼다고. 저 좀 약간 많이 먹어요. 평소에 좀 많이 참는 거지. 저희 매니저님이 깜짝 놀랐어요. 1년 넘게 이제 다니다가 저랑 같이 제가 매번 이제 많이 안 먹는 걸 보다가 제가 한번 고삐를 풀었어요. 많이 드시는구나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하더라고요. 맛 표현을 사투리로 해달라고? 사투리로 뭐가 이렇게 신박한 걸 하고 싶은데 저는 신박한 걸 잘 몰라서 갑오징어를 한번 입에 넣고. 와, 죽이네. 달달하이. 소주 아이가. 아, 제가 요즘 고민이 있어요. 저번에 상해기 유튜브 가서 50만 되면 구독자 애칭을 만들겠다 했었는데 어제 사실 만들었어요, 미리. 저번에 20만 딱 전에 부산에 딱 갔다 왔는데 아는 동생이 그랬잖아요. 형님, 갑오징어 씩씩하지? 굴찜 씩씩하지, 형님? 야, 이거 맛있다. 형님, 씩씩하지? 너무 재밌고 그게 너무 귀여워서 우리 구독자 애칭들은 저도 경상도니까 씩씩이로 하는 거 어떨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안녕하세요, 씩씩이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아, 씩씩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우리 씩씩이 여러분 씩씩하지? 오늘 하루 알차게 씩씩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씩씩하지? <laughs> 여기 있는 거 아유 양념 다 묻었다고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는지 어떤 기분이신지 궁금해요. 그리고 목 빠져라 기다리는 하트 소녀들을 위해 넘버 한 소절이라도 부탁해요. 지금 제가 이제 광화문 연가 이후로 거의 10년 만에 하는 작품인데 그런 생각 들어요. 정말 어렸을 때로 돌아간 기분? 한 2달 넘게 같이 하루 종일 붙어 다니면서 연습을 하니까 정말 옛날에 제가 가수 되고 싶어 했을 때 그때 연습했던 그런 생각도 들고, 야, 이거 술 먹다 말고 넘버 한 소절을 짧게 한번 살짝 불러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한잔하고.
전원이 켜졌습니다.
잠시만. 입에 좀 뭐 이것저것들이 많으니까. 씩씩하지? 나 언제나 함께 있어요. 그대 곁에서 느끼나요 그대 곁에 나를. 나 언제나 어떤 어려움 날 막아서도 나 언제나 그대 곁에. 모든 넘버를 보고 싶으시면 충무 아트센터 보러 와주세요. 밥알, 이젠 영상에 먹방이 빠지면 서운할 정도로 음식에 진심인 인국님, 혼밥 어디까지 가능하신가요? 혼밥 나는 다 가능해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노량진 수산시장을 가가지고 횟감이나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식당에 올라가잖아. 거기서 이제 요리해주세요 이러면서 그걸로 이제 먹는 것까지 난 다 가능할 것 같아. 아, 혼자 친구 부모님 집에 가서 혼밥 가능하냐고? 난 가능할 것 같아. 그치? 부모님이랑 인사를 몇 번 나눴다라는 어떤 인식이 딱 되면은 가능하지. 근데 친구 사귄 지 얼마 안 됐어. 부모님도 아직 못 뵀어. 근데 대뜸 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저 중2 친구. 예? 누구시라고요? 아, 저 중2 친구 서인국이에요. 어쩐 일이세요? 아, 밥 얻어 먹으러 왔습니다. 가능하냐고 이게. <laughs> 자칫하면은 큰일 나. 잡혀갈 수도 있어. 이리냐 라자노아님, 탕후루 보니 단 음식 안 좋아하시나 본데 좋아하는 디저트 있나요? 아, 저는 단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좋아하는 거는 약과랑 초콜릿이랑 <laughs> 쌀케이크랑 꿀떡이랑 <laughs> 식혜 좋아하고 홍시 좋아하고. 그치만 전 단 걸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네. 내가 지금 얘기한 것들이 전부 취향이 약간 영감쟁이. <laughs> 저희 엄마가 식혜 진짜 맛있게 하시거든요. <laughs> 아이고 어르신 그만해. 아, 연양갱 환장해요. 밥한바 이제 아주 그냥 그걸로 몰고 가는구나. 밥한바 맛있지. 빅 비비빅도 좋아하고 확신의 할배, 쌍화차 그거 그 계란 노른자 들어간 거 안 먹어봤어요. 왜 그러세요 진짜. 홍삼 캔디 왜 그러냐 진짜. 옛날에 인삼껌은 맛있었어. 라라님, 애주가 유튜버 서인국 씨는 안주가 먼저예요, 술이 먼저예요? 보통 술이 먼저인데 요즘은 이제 먹다가 보면은 너무 맛있을 때 아, 소주도 같이 먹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그냥 좀 이렇게 섞어 먹는 편인 것 같아요. 요이, 평소에 좋아하는 노래 있나요? 가수라든지. 제가 요즘 완전 꽂혀있는 노래가 있어요. REYN, 어떻게 읽어야 돼? 아무튼 그 유튜버 분이신 것 같은데 Don't Know Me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 진짜 좋아요. 제가 여기서 잠깐 틀어볼게요.
Leave me alone. 아, 너무 좋아요. 아, 네. 저작권 걸린대요. 네, 끌게요. 그리고 또 요즘 많이 듣는 거는 옷덕후님, 인국이 형 안경 제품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이제 항상 그래요. 옷을 살 때 브랜드 name을 보고 이런 것보다 그냥 이쁘면 사거든요. 그래서 그 브랜드가 어디 브랜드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동생들이 형 이거 옷 이쁜데 이거 어디 거예요? 이러면은 몰라, 너가 한번 봐봐 이러면은 잘 샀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제가 이 최 안경이잖아요. 요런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얼마 전에 또 하나 샀어요. 얼마 전에 산 거 몰라요. 이거 브랜드 몰라요. 옷 보러 갔는데 안경도 깔려 있었어요. 거의 뭐 비슷하게 생겼죠, 지금 끼고 있는 거랑. 이렇게 약간 원래 좀 그런 거 있지 않나? 집에서 선글라스 끼면 <laughs> 좀 나이 들어 보이잖아. 돌고 돌아. <laughs> 돌고 돌아. 아, 서인국 할배설. 생일 선물 다 개봉했나요? 옆에 녹색 뭐냐는 캔들이랑. 지금 생일 선물은 거의 다 개봉을 해서 받고, 일단 옆에 있는 거는 그냥 사봤어요. 귀엽게 생겨서. 디그다? 다그다? 포켓몬스터 디그다지? 그 짤 봤어? 디그다 짤? 머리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한 몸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한 개체로 보는 거야. 다 따로따로를. 그래서 안에서 다 이렇게 부둥켜 있는 거 있는데 그 진짜 웃겨. 이거 요 밑에 다 부둥켜 안고 있는 거야. <laughs> 뭔지 알지? 근데 그것도 약간 그 헬스하는 몸으로 해가지고 삼각 팬티에 전부 다 이만한데 이게 다 이렇게 부둥켜 있는 거 진짜 웃겨. 롤 칼바람은 안 좋아하시나요? 아, 제가 예전에 롤을 잠깐 하다가 접었어요. 접은 이유가 제가 그때 미드를 보고 있었어요. 못하는데. 네. 아니 우리 엄마 안부를 욕할 뻔했네. <laughs> 우리 엄마 안부를 엄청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랑 너무 막 열받아가지고, 아니 이딴 게임이 뭐라고 내가 지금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그 뒤로 한 번도 안 했어요. 배틀그라운드 엄청 했죠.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떡배 들고 다닌다 해가지고 샷건 요정이었어요. 지뢰찾기 해봤어요? 테트리스 해봤어요? 스파이더 카드 게임은요? 아, 해봤죠. 오늘 약간 그 서인국의 추억여행인가요? <laughs> 과자부터? 아, 여기 마지막 질문. 팬들에게 가장 고마울 때가 언제인가요? 제가 볼 땐 PD님이 이제 마지막 각을 잡으시려고. <laughs> 일단 팬분들한테 고마울 때는 어떤 일 때문이다 이런 것보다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이제 데뷔한 지 14년이 됐죠. 활동을 하면서 저도 뭐 이런 일 저런 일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PD님 집에 가라고 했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니 근데 그것도 일로 바치네? <laughs> 치사하네. 아 지금 감동적인 얘기 시켜놓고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아무튼 제가 뭔가 무너질 것 같거나 무너졌을 때 다시금 일어날 수 있게 만드는 힘이 저는 팬분들이 저에게 주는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라이브를 하면서 여기 계시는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하는 자리도 없었을 뿐더러 뭐 뮤지컬도 그렇고 제가 하는 작품들도 그렇고 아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문득문득 그냥 이러고 있다가 너무 감사하다, 항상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건데 라이브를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재밌게 하지만 저도 제 어떤 일을 해야 하니 드릴 말씀이 있는 게 11월 중순 말부터 이제 몬테크리스토가 시작을 하고요. <laughs> 그리고 12월에 반년 이상을 찍은 드라마예요. 이재곧죽습니다가 티빙을 통해서 방영을 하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악 작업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곧 좋은 음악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오늘 뭐 첫 라이브 기념으로 말씀드리는데 이제 곧 죽습니다의 OST를 참여하기로 했어요. 네, 아마 이런 것도 사실 얘기 안 나가서 좀 나중에 아, 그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이럴 것 같긴 한데 그냥 요즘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예, OST 참여했으니까 드라마 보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 유튜브 첫 라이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애칭이 생겼으니까 <laughs> 씩씩이 안녕. <laughs> 씩씩이 잘가.